이번에도 똑같이 좌표계가 생겼는데 이번에는 X, Y 오른쪽으로 가는 게 Y 플러스 방향, 밑으로 가는 게 X 플러스 방향인 이런 좌표계에서 어떤 벡터가 두 개가 있는데 Q 벡터 또 Q 벡터와 직각인 방향으로 R 벡터가 있다고 놓읍시다. 여기에 따라서 Q 벡터를 각각 X 방향과 Y 방향의 성분으로 나타내 보자. 즉 Q 벡터라는 것은 결국은 이게 Y 방향이니까 이런 성분 하나와 이런 성분 하나가 서로 합쳐져서 결국은 Q1 플러스 Q2라는 벡터가 합쳐져서 이루어진 합벡터이기 때문에 지금 요 벡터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 라는 의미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쪽에 단위 벡터를 U1이라고 해놨나? X 방향의 단위 벡터는 I라고 표시를 하고 Y 방향의 단위 벡터는 J라고 표시를 하고, 자, 요 벡터는 길이는 1, 그러니까 아까 표현을 해보면 길이는 요 절대값 화살표의 길이는 바뀌었네. 길이는 1이고 방향은 X축 방향이다. 지금 X축 1로 가고 있으니까 X축 방향이다. 그래서 만약에 10i다 이렇게 표시해놓으면 10의 벡터의 길이가 요거의 단위 벡터의 10배이고 방향은 X 플러스 방향으로 가고 있는 벡터를 뜻하는 거고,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5i라고 마이너스 5i다. 이렇게 되면 그 벡터는 길이는 5가 되고 방향은 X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자, 우선 Q방향의 X방향 성분, X축 방향 성분, 이 성분을 보면 X축이 우선 Q의 X방향 성분 벡터, 요거를 QX라고 놓읍시다. 요건 어떻게 돼 있나요? 우선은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지금 알 수 있는 정보는 세타, 이쪽이 세타. 그렇게 되면 요걸 요로 옮겨서 요게 되겠네. 이게 QX, QX는 Q 원래 벡터에다가 사인이죠. 이거는 사인 세타, 사인 세타로 가는데 이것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아래쪽으로 가면 플러스, 위로 가면 마이너스인데 지금 이 QX 벡터는 위로 가고 있죠. 그럼 이건 마이너스. 우리 이해하기 쉽게 여기다 방향에도, 축에도 방향을 성분을 표기해 놓읍시다. 자, 그런 다음에 QY 벡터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 QY 벡터는 요거를 맞다는 거죠. QY 벡터. 이것도 벡터. QY 벡터는 원래 벡터 길이에 이번엔 코사인 세타. 그리고 방향은 Y축의 플러스 방향이니까 여기 플러스. 자, 그렇게 되면 Q라는 벡터는 결국 QX라는 벡터와 QY라는 벡터가 합쳐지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요거를 다 같이 합쳐주면 되겠죠? 원래의 벡터 그리고 사인 세타 마이너스, 요게 이제 방향을 나타내 준 거니까 단위 벡터를 적어줘야 되겠네. I 그리고 요거는 J. 사인 <coughs> I. 그리고 요게 요거고 Y 방향은 Q의 코사인 세타 J. 합쳐보면 요거 공통 요소니까 결국은 벡터의 원래 크기, 방향, 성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했으니까 이제 R 방향 성분 해봅시다. 이거 자석이었네. 자, 우리가 요 각도를 세타라고 이미 알고 있고, 그렇게 되면 요건 수직이고 수직이고 이쪽이 또 세타가 되죠. R 방향 성분도 구해봅시다. R은 자, R은 지금 이렇게 나타내보고 요걸 세타라고 놓으면 각각 X축 방향의 성분은 요거 X축이 지금 헷갈릴지도 모르는데 X축이 지금 수직 방향으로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Y축 방향 성분은 이거를 R 벡터인데 Y축 방향 성분, 이거는 R 벡터인데 X축 방향 성분. 그렇게 되면 R, X 방향의 요 벡터는 크기가 R 벡터의 삼각형 하나 편하게 그려놓고 시작합시다. 이게 세타고 요 길이가 R이고 요 길이는 RX라고 놓고 요거는 RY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RX라는 벡터는 크기는 요 길이죠. 그럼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R의 절대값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고 코사인 세타고 방향 성분은 바로 이쪽 위를 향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방향, 마이너스 I 유닛 벡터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그 다음에 Y 방향의 성분은 Y 방향의 성분은 우선 요 길이 RY 길이는 R에다가 사인 값이죠. 요거 R 원래 길이 사인 세타인데 얘 같은 경우는 방향이 이쪽으로 하고 있죠. 이쪽으로. Y 플러스 Y 방향이 아니라 마이너스 Y 방향이네. 그럼 마이너스 이쪽이, 요걸 이렇게 써놓어도 되겠네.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J 방향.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J 방향. 즉 R 벡터라는 것이 RX 벡터랑 RY 벡터랑 합쳐놓은 것이니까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R 코사인 세타 I 마이너스 또 R 벡터의 절대값에 사인 세타 J. 요 공통 요소니까 결국은 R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요거 뽑아내서 코사인 세타 I, 또 요거 요거 뽑아내서 사인 세타 J. 이렇게 도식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뭐 이 각도가 뭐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나타낼 수도 있어서 이거를 또 다르게 뭐 사인, 뭐 코사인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할 수 있지만 편하게 좀 도식적으로 나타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좀 더 편한 그리고 간단하게 계산이 나올 수 있습니다.